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여섯째 날의 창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섯째 날에는 인간을 창조하셨다 말씀하고 있죠. 흔히 우리는 인간을 창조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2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이전까지와는 전혀 다른 결단을 하셨어요. 그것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기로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형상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첼렘이라고 하는 말은 원래 그늘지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여기에서 파생돼서 그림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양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때무트라고 하는 말은 닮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 하나님의 모양이 뭘까? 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어떤 학자들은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리켜서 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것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표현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구석이 있다는 것이죠. 마치 자녀들이 부모를 닮아서 자녀를 보면 부모님의 얼굴과 성품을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모습과 성품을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닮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존귀하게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인간을 창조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우리가 죄인이 되면서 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가장 존귀하게 창조하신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인간을 존귀하게 만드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셔서 이 통치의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리더가 된다라고 하는 것, 세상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간을 존귀하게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결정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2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다른 인간적인 이유에서 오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우리가 인간의 인간됨에 대해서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정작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스스로에게 있어서는 사실 존귀함을 찾기가 어려워요. 인간이 얼마나 모자란 존재입니까? 얼마나 부족한 존재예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그 누구라도 존귀하게 대할 수 있는 거죠. 감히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을 우리가 소유나 학력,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을 가지고 차별하거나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창조신앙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두고 하나님의 교회, 예전에는 안상홍 증인회라고 불렀죠. 이 하나님의 형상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도 있고 어머니 하나님도 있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안상홍이고 어머니 하나님은 장길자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죠. 근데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든 여자든 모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가 다 존귀하다라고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남녀를 차별한다라고 하는 것은 창조신앙의 관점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28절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고요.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우리가 이것을 가리켜서 문화명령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명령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창조의 동산을 일구고 경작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인간의 문화를 세워가도록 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그 문화는 하나님의 뜻이 반영된 것이어야 했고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응하는 문화를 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악한 문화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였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먹을 거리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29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창조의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음식은 채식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생명을 해치지 않고도 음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바람직한 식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사를 하도록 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홍수 이후에 급격하게 먹거리가 줄어들어서 하나님께서 육식을 허용하긴 했지만 이건 대안적인 식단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의 문제는 뭡니까? 지금은 인간이 지나치게 동물들의 생명을 학대하고 있고요. 탐욕에 빠져서 바람직하지 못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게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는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짐승들에게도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30절 보시면 모든 짐승과 새 그리고 생명이 있어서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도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은 인간에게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생명체에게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공중의 새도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먹이신다고. 자, 문제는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모든 피조 세계가 다 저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들도 서로 죽고 죽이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세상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11장에서 메시아를 통해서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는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고 서로를 죽이거나 상하게 하지 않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를 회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섯째 날까지의 창조를 모두 마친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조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좋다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 토브라고 하는 말은 선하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이 선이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창조는 선한 창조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기독교 윤리에 있어서의 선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옵니다. 도덕적으로 옳은 것이 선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이 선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삶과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창조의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습니다. 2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일이 너무 힘드셔서 쉬셔야만 하셨을까요? 우리 그렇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이 창조의 사역이 전혀 힘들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피곤하시거나 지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안식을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간과 모든 피조 세계에 안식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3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안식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모든 만물로 하여금 이 안식의 축복과 거룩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즉 안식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자 축복이고요. 우리가 바로 이런 안식의 정신을 바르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1절이 이렇게 말씀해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의 쉬심을 통해서 안식의 복과 거룩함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안식에 동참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복을 누리고요, 그 안식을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이라고 하는 시간표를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창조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면 안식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안식의 시간표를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시간이 내 것인 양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고 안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시간을 바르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동시에 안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을 제정하신 것은 쉼 없이 달려갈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올바른 창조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안식의 거룩함과 안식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창조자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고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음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살아가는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6년 병오년 새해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능력으로 더욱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